가지고 이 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점프맵 이 탄. 동환이와 함께하는.
야, 너 다이아몬드 곡괭이 갖다 뭘 해야 돼? 빨랑 앞으로 와.
오답이라는데 나?
아, 그냥 와. 자, 여기 상자 봐.
주민공동사업회에서 알려드립니다.
상자 보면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있을 거야.
송전 전 관련 주민공동사업회에서 하반기
와.
그거 다 앞으로 쭉 가가지고 해.
사업으로 종량제 봉투를 배부하오니
나 문 좀 열어줘.
아, 캐?
경비실에서 수령하시길 바라며
알았어. 어?
광물 같은 거 막 해가지고 나 문 좀 열어줘.
자세한 사항은 게시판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완주 성공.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문 좀 열었니?
송전 전 관련 주민공동사업회에서 하반기
잠깐만, 이제 열어준다. 헛.
자, 가만히 있어. 어, 됐다.
사업으로 종량제 봉투를 배부하오니 경비실에서 수령하시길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게시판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야, 내가 점프를 깰까?
야, 여기 아래.
이상 관리사무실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친구에게 스톤 에그를.
감사합니다.
자, 내가 스톤 에그인지 뭔지 너 일단 마을 주민 생존밖에 없어서 그냥 줄게. 빨리, 빨리 문 열어.
잠깐만, 내가 잘못 설치. 내가, 내가 잘못 소환했어. 얘를 죽이고.
또 있어?
여기 있다. 스-, 아, 스폰 애기구나, 애기.
스폰 에그라고 써져 있는데.
아, 얘네들 애기가 소환해줘야 되는데.
자, 저는 주민살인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뚫어야겠습니다.
야, 비켜봐. 그냥 내가 해줄게. 와, 문 열렸다. 야, 빨리.
아, 그냥, 아, 뚫고 가자.
야, 그냥 내가 걷다가. 아니, 뚫지 마. 자, 자, 문 열었냐. 야, 문 열어. 야, 문 열으라고 그래야지 내가 깨지.
됐어?
쉬어가는 곳이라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자.
수고하는, 쉬, 쉬어가는 시간. 또 당근 빼먹어야.
친구가 준 블럭으로 따라가세요. 수구리라고 해요. 진짜 한 개를 잘못 밟았다면 다 터집니다.
아까 만난 거 상,
빨랑 블럭 내놔, 블럭.
상자 건물 소리. 블럭?
응.
무슨 블럭?
이 친구한테 블럭을 받으려잖아. 너 혹시 거기에 상자 있지?
아, 이, 이거도, 아, 야, 너 거기 돌아가.
아, 진짜, 씨.
어, 이거 받으라는 걸 거야, 아마. 아니, 내가 잘못 줬다. 상자 건물술에다가 내가 블럭을 한 개 줘야 돼. 넣어서. 열기. 야, 내가 블럭 한 개 준다. 내가 무게 감압반 줄게.
야, 자.
나는 광물수레를 타고, 어? 친구가 문을 열어줄 거야.
아, 잠시만, 나 망했다.
왜? 카트 맞나? 여기다 쓰레기 좀 넣어야겠다.
됐다. 자, 친구분.
문 좀 열어줘. 했다. 잘 봐주세요. 감상 모드.
그냥 지나가. 카트? 아, 내가 니한테 뭘 줘가, 뭘 줄게.
개... 야, 스켈레톤의 머리 개수를 알아야 된대.
내가 뭘 줄게. 자, 너가 갈 거야, 아마도.
잠깐만.
야, 엔딩 뭐지, 엔딩.
어, 여기 뭐가 왔어. 어?
자, 문제 풀어. 여기 있는 문제 있지.
잠깐만. 엔딩 보자. 정상이 징징이 오, 징징이 칠, 징징이 팔, 징징이 일, 징징이 구. 이게 뭐야?
설마, 여기 있는 스켈레톤 머리. 오기 전에 스켈레톤 머리.
몇 개인지 세보라고?
어, 내가 한번 해볼게. 야, 이걸 한 개씩 더 캐봐. 스켈레톤 머리만. 엔더 스켈레톤 말고.
말할게. 좀 비켜봐.
그래가지고 광물술래를 나한테 다시 보내가지고 하는 거야.
몇 개, 스켈레톤 머리를?
몇 개인지 종이에 적어가지고.
잠깐만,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두 개야.
다 없으면 두?
스물둘. 잠깐만, 내가, 내가 보내준다. 야, 야, 스물두 개야.
야, 일곱 개까지밖에 없는데? Wither skeleton 머리 아니야?
잠깐만. Wither skeleton 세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Wither skeleton.
야, 잠시만. 야, Wither skeleton이네!
잠깐만.
Wither skeleton 머리로 안 오네. 야, 빨리. 곡괭이 갖다 캐.
다섯 개야.
그러니까 곡괭이 갖다 오 분 캐봐. 곡괭이 갖다. 빨리 캐. 아이씨, 나 계속 이상하게 캐지네. 거기 뭐라 써있어?
맞았습니다. 계속 가서.
맞았다고 하면 이거 쭉 간 다음에 맞았다고 하지. 와, 너 혼자서 다 거꾸로 쓰네. 와, 진짜.
이거 나한테 내가 다 오로 줬잖아.
그걸 쓰면 안 되지, 지금은.
어, 나, 나, 나 나무, 걸, 어, 안녕?
자, 너 마마 아니야?
나 마마 아닌데, 니, 야, 나 마인카트 좀 나도 좀 나눠주라.
음, 그럼 내가, 내가 마이카트를, 내가 먼저 마이카트를 한 개 설치할게. 그럼 그건 내 거야. 너가 내 뒤에서 와야 돼, 그럼.
응. 잠깐만, 야, 니가 먼저 가.
비켜봐. 내가 설, 내 건 내가 설치!
어? 니 한 개.
자, 가만히 있어봐.
내가 먼저 간다.
근데, 와, 야, 나쁘네. 내가, 내가 다 꺼냈는데. 다, 바이.
같이 가. 야, 야, 나 갔어. 마인카트가. 어? 바로 앞이네?
야, 나 반대로 가고 있어. 아, 진짜, 요 카트 뭐야, 이씨.
<laughs> 내가 보냈어. <laughs> 야, 티나게 먼저 가기야?
왼쪽을? 나 계속 왼쪽을 보래. 오!
왜 나도, 야, 나는 막,
플레이, 히, 주, 저, 어, 남, 너 몇 시까지 가야 되는데?
야, 끝, 야, 나 지금 갈까? 여섯 시 반에 나오래.
오, 이, 가. 야, 나
일단 이- 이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